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번 최준호이고요. 저는 학생회에서 문화체육부장 맡고 있고요. 문화체육부는 이제 엠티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영상학회인 DVING의 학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제가 고학번의 입장으로서 디영문콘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영상 문화 콘텐츠학과 이십이 학번 이지우입니다. 현재 저는 학생회에서 사업부 부장으로서 저희 학과의 사업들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저희 학과의 아무나 알 수 없는 비밀 이야기부터 꿀 정보까지 모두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처음에는 문화 콘텐츠 관련해서 문화 콘텐츠학이라는 수업을 들어서 문화 콘텐츠가 어떤 건지 먼저 배운 다음에 이제 뒤에 활용해서 한류나 박물관, 테마공간, 그리고 지역문화 같은 이제 것들을 기획하고 분석하는 수업들이 이제 뒤로 이어지고요.
아, 이런 수업. 이런 수업이 사실 제가 학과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정말 배울 게 많고 지루하겠다 싶었던 포인트였는데요. 사실 콘텐츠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 광범위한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좋은 점은 이것저것 배울 수 있어서 좋기도 하고 반대로 이 점이 너무 많은 걸 배워서 어지럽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그래도 재밌는 수업 하나 있잖아.
재밌는가?
영화제 있잖아.
아, 영화제. 영화제 수업은 사실 저한테 굉장히 단비 같은 수업이에요. 전주국제영화제부터 부산국제영화제까지 그 외에도 기타 영화제들을 많이 참여를 하는데요. 영화도 공부를 하고 직접 답사도 함께 가면서 학과 친구들하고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 같아요.
그쵸. 우리, 우리가 콘텐츠를 즐기는 게 곧 수업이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영화제에 대해 더 말해보자면 이제 영화제에서는 상업영화는 물론이고 독립영화에서 일반 영화관에서 상영되지 않는 영화제도 상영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브이를 통해서 배우님들과 감독님들 또 만날 수 있고 질문도 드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으니까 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 확인해주세요.
전주국제영화제 브이에스 부산국제영화제.
나는, 나는 전주. 왜냐면 전주국제영화제는 약간 한옥마을도 있었고 한복도 입을 수 있고 떡갈비랑 비빔밥처럼 맛있는 음식이 너무너무 많았거든.
음, 나는 좀 부산이 나은 것 같은데. 부산은 일단 바다가 있고 회도 먹을 수 있고, 이제 부산 영화제가 전주 영화제보다 더 크니까 이제 배우분들이랑 연예인분들이랑 감독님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더 뭐 재밌는 콘텐츠인 것 같아요.
아, 과잠 사업. 과잠 사업 이야기를 하자면은 제가 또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가 버릴 텐데 괜찮으세요?
아, 이주 사업부라 이거지? 해봐.
<clears throat> 저희 이십삼 년도 학과잠은요, 저희 학생회에서 사업부 내에서 주최한 과잠 사업으로 탄생한 예쁜 과잠입니다.
잘 만들긴 했더라. 나 이번에 사고 싶었었잖아. 나도 살까?
오빠가 사긴 좀 늦지 않았나?
그지? 그리고 이제 이 과잠은 사업부에서 색상이랑 업체도 직접 선별해가지고 했고요. 이제 수요 조사를 통해서 이게 구매가 이루어지고요. 희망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니셜도 넣을 수 있어요.
저희 과잠에 있는 포인트인 이 나비와 딥블루 컬러는 저희 디영문콘의 상징인데요. 그리고 이거는 비밀인데 저희 과잠 디자인을 이번에 제 동기 재은이가 해줬답니다.
제 동기도 자랑을 한번 하자면 일구학번 정현이가 이 나비 모양을 직접 만들어서 학과 마카, 학과 마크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또 제 동기인 회장님이 이 마무리 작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디영문콘 폼 미쳤다!
디영문콘 폼 미쳤다! <laughs> 우리 학과만의 활동이라고 하면 사실 학회가 있죠.
저희 학과에서는 현재 세 개의 학회가 운영되고 있고요. 전시 공연을 진행하는 에이프로, 지금 유튜브 영상 제작하고 관리하는 DVING이 있고요. 그리고 영화를 제작하는 뷰파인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으로 시상식을 진행하는 DVCC 어워즈와 전시와 체험 그리고 공연으로 이루어진 학술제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학과 분위기 정말 중요하죠. 저희 학과의 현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사실 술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학과만의 술자리 자료 한번 보고 가실까요?
사진에서 술 냄새 나는데요?
아, 사실 이런 사료, 사진 자료만 보고 저희 학과가 술을 굉장히 잘 먹고 많이 마시는 학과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절대 크나큰 오산입니다. 저희 학과는 잘 어울리고 잘 친해지는 그런 분위기일 뿐이지 술을 강요하고 그런 분위기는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저도 이런 모이는 자리들이 많아서 그런지 사람들끼리도 빨리 친해지고 그래서 좋은 학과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안주탕 vs 튀김.
아, 날씨도 쌀쌀하니 당연히 보글보글 탕이지. 소주에는 탕이 최고랄까? 아,
나는 튀김이 더 좋은 것 같아. 그 튀김이 배도 차고 맛도 있고 약간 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학교 앞에 양산골 거기 간장마늘 치킨 진짜 맨날 먹는 것 같아. 난 튀김이 짱.
그건 인정.
저는 일구학번 최준호,
저는 이십이 학번 이지우.
지금까지 디빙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디빙이었습니다. 안녕!